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젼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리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되게 특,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티셔츠도 한번 입고 나와봤어요. 아, 저한테는 이 옷이 조금 특별한 이유가 여기 보게 되면 아, 디지코 White Glove Master Class라고 돼 있는데, 지금부터 한 십, 한 오 년 전, 네, 제가 처음 디지털 콘솔의 대명사죠. 예, 디지코라는 회사에 가서 마스터 클래스를 듣고 온 적이 있습니다. 영국까지 가갖고. 그때의 기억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저 이 옷이 굉장히 오래된 옷인데, 십오 년 전 옷인데 아직도 버리지 않고 이렇게 특별한 날에만 조금 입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좀 바-, 색이 바라긴 했지만 오늘은 또 특별한 날이어서 입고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리뷰가 왜 특별하냐면, 사실 이 리뷰를 위해서 또는 이 전에 있던 이어폰 리뷰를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방재현님께서 직접 제품을 좀 보내주시고 어, 솔직한 리뷰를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셔갖고 지난번에도 이어폰 리뷰 한번 해드렸고 오늘 그 같이 보내주신 제품의 그 마지막, 어, 헤드폰, portable 헤드폰 앰프에 대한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방재현님한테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방재현님께서는 솔직한 리뷰를 원한다고 하셔서 저도 정말 솔직하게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뭐냐면요, iFi 또는 뭐, 아, iFi라 그래야 되나요? 그쵸? iFi Audio에서 나오는 xDSD라는 모델이에요. X 시리즈 중에서 디에스디라는 portable 헤드폰 앰프인데 디지털 입력으로 되어 있고, 어, 헤드폰을 들을 수 있는, 아, 단자가 되어 있는 portable, 어, D to A 컨버터, 네, 헤드폰 앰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디테일 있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저는 장점하고 단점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단점하고 다-, 장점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지 마실지에 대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엔지니어로서, 음향 엔지니어로서 다른 기능들을 좀 빼고요. 디테일하고 뭐 설명하고 회로가 어떻고 뭐 이런 것들 다 빼고 정말로 그냥 봤을 때, 소리를 들었을 때, 음향 엔지니어로 들었을 때 얘가 어떻더라 라는 얘기를 한번 솔직하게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이제 장점부터 한번, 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요, 외형이에요. 외형. 이 외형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네, 저는 보고선, 어, 이런 헤드폰 앰프 또는, 어, D 투, D A, D to A 컨버터, 그러니까 디에이씨라 그러죠. 아, C, 아, D, 아, D, 디에이씨, 예, 맞습니다. 예, 디 투 에이 컨버터, 디에이씨. 어, 헷갈려, 자꾸 헷갈리네요. 그쵸? 어, 디에이씨 같은 거 리뷰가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되는데, 이걸 보면서 첫 번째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외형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외형 자체는 너무나 고급스럽고요. 어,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 굉장히 특이하기도 하지만 보통 버튼이라든지 노브라든지 이런 마감 자체가 일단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딱 보게 됐을 때 와, 이거는 간지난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갖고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어, 장점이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일단은 배터리 구동 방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 배터리 구동 방식이라는 얘기는 얘 디 투 에이 컨버터를 갖고서 노트북에 연결해서 유에스비를 통해서 전원 공급 받으면서 쓸 수도 있다는 얘기지만, 유에스비 포트를 연결할 수 있는 컨버터들, 뭐 이런 류의 컨버터들이라든지 이런 류의 컨버터만 있으면 여러분들 핸드폰을 통해서 또는 아이패드 같은 걸 통해서 어, 음악을 들을 때 얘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배터리 구동 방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동하면서 실질적으로 좋은 음질을 찾기 원하시는 분들이 헤드폰 앰프를 들고 다니는데 전원 공급을 항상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배터리 구동을 해서 전원 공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배터리 구동 방식을 썼다는 거에 대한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게 사겠습니다. 그걸 두 번째 장점으로 볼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 어, 제가 처음 느꼈던 거, 얘를 딱 들었을 때 그냥 이제는 이제 엔지니어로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처음 들었을 때 딱 느낌은 뭐냐면, 와, 출력이 깜짝 놀랐어요. 딱 듣는 순간, 와, 이렇게 출력이 왜 이렇게 세. 예. 원래 그냥 원래 쓰시던 걸 주셨으니까 딱 듣는데 어우, 출력이 엄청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충분한 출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아, 저는 충분한 출력을 그렇게 듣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로는 크게 들어야 될 일이 있잖아요. 특히 여러분들 뭐 디제잉을 하시는 분들, 디제잉을 요새는 portable로 이동하면서 어, 맥북 같은 데에서 디제이 프로그램 갖고서 막 믹싱을 하시면서 작업도 하시고 카페 같은 데 있으셔서 그런 작업하실 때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맥북에다가 어, 그냥 이어폰 끼고서 헤드폰 들으면서 하면 약간 그 뭐라 그러죠? 믹싱하시는, 디제잉 하는 그 느낌이 조금 좀 찰지지 않게 들리는 거 좀 경험해 보셨죠? 그럴 때 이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트북도 파워로 돌아가는 상태에서 어, 얘를 이용을 해서 하게 되면 어, 일반 노트북이라든지 맥북에서 줄 수 있는 그런 파워보다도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큰 출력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디제잉 연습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또 음악을 좀 크게 들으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매력적인 큰 출력을 갖고 있는 제품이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그걸 한 세 번째 장점으로 하고요. 네 번째 장점은 제가 그러면서도 어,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서 진짜 맥시멈 볼륨을 쫙 올려봤어요. 네, 크게 듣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네, 맥시멈 볼륨 올렸는데 노이즈가 안 들려요. 네, 그냥 안 들린다고 보면 될 정도로 기본 노이즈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낮습니다. 어, max 볼륨을 보통 올리면 hiss가 이렇게 좀 끌어올라오는데 hiss가 안 들리진 않지만 진짜 거의 없어요. 아주 max 볼륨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아까 좀 전에 장점을 말씀드린 그 max 볼륨에서 볼륨이 엄청나게 크다 그랬죠. 그러니까 볼륨이 엄청나게 큰데 갖고 있는 노이즈는 굉장히 작다는 얘기는 다이나믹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입니다. 작은 소리부터 아주 큰 소리까지 표현할 수 있는 다이나믹이 굉장히 크고 넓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소리부터 표현할 수 있으면서도 아주 큰 다이나믹한 소리까지도 함께 표현할 수 있는 괜찮은 헤드폰 앰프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주 낮은 hiss 노이즈를 갖고 있는 거에 대한 것을 네 번째, 네 번째 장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은요. 어, 저는 이런 거 들을 때 보통 여기 있는 이제 기능들을 잘 안 써요. 이 제품에 대해서 대부분 아실 것 같고 사람들, 여러분들 좀 검색해 보면 다양한 기능이 있다 홈페이지에 좀 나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기능 외에는 잘 안 쓰는 편입니다. 그 특히 음악, 음악의 성질을 변환시켜주는 뭐 더 특별한 기능들이나 버튼들 같은 거 해서 소리가 좋아진 걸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예, 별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런 거 안 눌러요. 안 누르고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듣습니다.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런데 예외를 찾았어요. 예외를 찾은 게 뭐냐면 여기에 이제 X-Bass Plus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X-Bass Plus는 X-Bass를 더 add한다는 얘기겠죠. 일단 베이스를 갖다가 조금 더 추가하는 기능인데 보통 이런 기능을 넣게 되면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보통 마음에 안 드는데 예외였어요. 저는 <laughs> 예외였어요. 어, 이 X-Bass라는 거 플러스라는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에 베이스 반응이 굉장히 부드럽게 타이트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자연스러운 베이스가 올라갑니다. 절대 과하지 않고요. 절대 과하지 않고 절대 booming하지 않고 절대 막 그 뭉개지는 베이스가 아니라 그런 그 어떤 모 회사의 베이스만 막 강조하는 그런 제품들처럼 베이스만 막, 막 나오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베이스가 살짝 탁 올라갑니다. 근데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갖고 있는 헤드폰 특히 디티 이백오십 같은 경우 아, low bass가 없거든요. 이게 없는데 이거 키고 들으니까 low bass가 들려요. 네, low bass가 들려서 오! 갑자기 이 디티 이백오십에다 힘을 넣어주는 아주 좋은 어, 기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X-Bass를 갖다가 저는 다섯 번째 장점으로 뽑았어요. 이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아까도 디제이 분들 얘기를 하셨는데 약간 디제이 연습을 하시면서 이동하시면서 디제잉 준비하실 때 헤드폰을 끼시고 믹싱 연습하시면서 베이스의 그 클럽에서의 그 느낌이 좀 안 살면 X-Bass 딱 누르는 순간에 그걸 살짝 더 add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힙합 음악이라든지 모던 음악에, 아, 모던한, 모던한 음악에 맞출 때 이 베이스 버튼 딱 누르게 되면 생각보다 굉장히 베이스가 있는데 과하지 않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그러면서 타이트한 그런 베이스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다섯 번째 장점으로 X-Bass 기능을 뽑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장점으로는요, 어, 얘가 갖고 있는 입력인데요. 얘가 갖고 있는 입력이 이 뒤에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단자가 이제 금으로 도금되어 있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이 유에스비 단자에는 어, 딱 껴지는 것이 지금 애플에서 주는 이런 식이나 아니면 이제 안드로이드 폰에서 주는 이런 식의 젠더들하고 정확하게 맞으면서 안으로 싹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흔들리지 않게 돼 있는 이 커넥션, 그리고 당연히 애플에서 주고 있는 요 요거하고도 정확하게 맞는 이 사이즈와 커넥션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거기에 지금 에스피디에프 광단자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저는 이제 받은 거니까 이분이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딸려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광단자를 지금 삼 점 오 파이처럼 생긴 광단자 젠더를 사용해서 꼽게 되면 일반적인 에스피디에프 광단자로 변환시키는 변환, 어, 젠더, 그리고 삼 점 오 파이형으로 되어 있는 광단자를 그대로 꼽아도 되는 광단자가 있다는 거. 그래서 디지털 입력을 단순히 유에스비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에스피디에프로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어, 진짜 어, 괜찮게 만들었다. 어, 음향을 조금 아는 사람들, 음악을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에는 어, 괜찮은 옵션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기능을 갖다가 여섯 번째 장점으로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죠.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많은 다른 분들이 얘기하시고 유튜버 분들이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갖고 저는 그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스킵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대신에 제가 발견한 이제부터의 단점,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장점도 보시고 단점도 보셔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미안하지만 단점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예, 첫 번째 단점은요. 이어폰으로 사용을 했을 때에는 음, 생각보다 음색 차이라든지 음질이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제가 여러 가지 이어폰을 좀 준비해 봤어요. 여러 들어봤는데 어, 이어폰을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어폰이 많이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이어폰을 좀 많이 들어봤는데 어, 듣다 보니까 그렇게 큰 차이가 나나 싶을 정도. 그러니까 일반인이 어, 와, 드라마틱하게 소리가 와 좋아졌어. 이어폰, 내 이어폰이 소리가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졌어 라고 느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좋아지긴 좋아져요. 좋아지긴 좋아져요. 그러니까 음상도 더 가까이 오고 스테레오 이미지도 조금 더 와이드해지고 디테일이 조금 살아나긴 합니다. 그런데 그게 드라마틱하게 여러분들 느낄 정도로 이어폰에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들어본 이어폰들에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혀? 아니, 아주 조금 느껴지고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볼 것 같아요. 이어폰으로 통해서 이거를 들을 때에는 조금 그 디테일한 변화들이 조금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제가 뽑은 첫 번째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은 무엇이냐?
얘가 이 블루투스 컨버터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블루투스 리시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피씨라든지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블루투스 기능 활성화를 시켜놓고 얘가 블루투스 리시버를 어, 동작을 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헤드폰을 끼고선 헤드폰을 이제 듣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유선 헤드폰, 유선 이어폰이 블루투스 converting이 되는 기능을 넣었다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랑을 했더라고요. 홈페이지 보니까 굉장히 자랑 많이 하고 사람들도 그거에 대해서 좋게 평을 해서 저도 기대를 하고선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블루투스는 블루투스예요, 그냥. 네. 약간 그게 뿌, 뽀얗게 껴있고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고, 특히 하이를 디테일이 좀 떨어지니까 하이를 좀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하이의 디테일을 조금 살리려고 많이 했는데, 제가 매번 얘기하는 그 고음에 이렇게 첩돼서 잘린 것 같은, 이렇게 착착착착착 도마질 당한 듯한 고음, 예, 좀 이렇게 이어져 있지 않은, harmonics가 이어져 있지 않은 듯한 느낌의 고음이 그대로 있어요. 아, 물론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들보다는 굉장히 퀄리티는 좋았어요. 좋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정말 와, 이게 씨디 퀄리티처럼 나와, 광고에 있는 것처럼 나와는 절대 아니다. <laughs> 네, 그냥 블루투스예요. 네. 단지 블루투스 중에서 조금 음질 좋은 블루투스일 뿐이에요. 이게 유선을 능가한다? 전혀요. 전혀 유선 능가하지 않습니다. 전혀, 전혀. 네. <laughs> 그거에 속지 마세요. 네, 블루투스인데 그냥 블루투스 중에서 조금 음질이 좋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걸 두 번째 단점으로 뽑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점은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싫어하는 버튼 기능 단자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게 뭐였냐, 이게 쓰리디 플러스, 쓰리디 플러스라는 버튼이 있어서 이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썼을 때 음장감이 바로 귀에 있다 보니까 음상이 너무 가까이 있어서 이것을 조금 이렇게 스테레오감을 이렇게 narrow down해서 앞에 스펙, 전면에 스피커가 있는 것처럼 만드는 기능이래요. 읽어보니까 이 쓰리디 플러스, 쓰리디 플러스라는 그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활성화를 하면 저는 음상이 앞으로 이동할 줄 알았는데, 예, 별로요. 별로 이동하지도 않았고 자연스럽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비슷한 기능을 제가 좀 전에 다른 회사 다른 제품으로 듣고 왔는데, 그거는 정말 너무 자연스럽게 앞으로 싹 오고 스피커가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들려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이거를 딱 켰는데, 그냥 하이만 약간 dis, distortion 아니고요. 굉장히 어거지로 뭔가를 만든 하이만 좀 더 섞여서 하이가 조금 부스트 되면서 앞쪽으로 살짝 음성이 이동하는 듯 하지만 별로 기분 좋은 소리는 아니었어요. 별로 자연스럽지도 않고 별로 기분 좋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 기능은 솔직히 얘의 성능을 깎아먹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쓰리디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이 기능, 쓰리디 기능을 추가하는 기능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단점 세 번째로 뽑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장점, 제가 계속 강조하는 단점 중에 단점. 왜 삼 점 오 파이로 만드나요? 헤드폰 앰프인데 삼 점 오 파이를 왜 달아놓을까요? 아, 저는 이게 진짜 제일 답답해요. 지금 저도 좀 보려고 이제 갖고 와서 여러분 잘 아시는 에이치디 육백인데 커넥터 이거란 말이에요. 커넥터 이거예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티원도 마찬가지로 커넥터 이거고요. 대부분의 헤드폰들 지금 갖고 있는 것들 전부 헤드폰이 quarter inch jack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총알처럼 생긴 새끼손가락만한 커넥터 잭인데 분명히 이런 헤드폰 앰프로 들었을 때에는 그 헤드폰 잭이 잘 나와야지만 되는 건데 이거를 갖다가 삼 점 오 파이를 했다는 거죠. 이 삼 점 오 파이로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아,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빼먹고서 얘기 안 한 일곱 번째 장점, 제가 이것 때문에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는데요. 장점 일곱 번째를 지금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삼 점 오 파이가 돼 있는 게 너무 싫어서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 헤드폰 앰프의 정말 큰 장점은 삼 점 오 파이로 되어 있는 이 헤드폰들, 헤드폰들을 들었을 때 음질, 특히 베이스의 타이트함이 너무 좋아요. 이게 아까 빼먹었던 일곱 번째 장점인데 얘가 갖고 있는 기능 중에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이어폰에서의 음질은 별 차이가 없지만, 이어폰에서 음질, 제가 아까 단점으로 첫 번째 이어폰에서는 음색 차이를 느끼기 어렵다. 그리고 삼 점, 이어폰들이 주로 쓰는 삼 점 오 파이를 갖다가 얘가 갖고 있다고 했는데, 저는 제일 큰 장점, 일곱 번째 장점, 아까 장점 얘기한 일곱 번째 장점은 헤드폰에서의 음질이 특히 저음 부분에서 굉장히 잘 디테일하게 잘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폰에서 정말 좋은 장점을 갖고 있는 헤드폰 앰프거든요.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좀 큰 것들이나 임피던스 좀 큰 것들에서 들었을 때에는 확실하게 그 특히 중고역에서의 디테일보다는 저역에서의 소리가 너무나 좋게 나오는 애여서 어, 이건 정말 괜찮다. 저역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깨끗하고 과하지 않고 정말로 괜찮구나, 저역이. 그런데 왜 삼 점 오 파이를 해놨지? 라는 거죠. 이것도 이해 안 되는 거예요. 또 젠더 또 써야 되거든요. 이거에다 또 젠더 써갖고 또 연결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아, 연결에 연결을 해서 계속 해놔야 되는데, 아, 이런 거 만들 때 조금만 사이즈 크게 하고 여기다가 저는 quarter inch jack을 꼽을 수 있다. 여기서 조금만 넓어지면 뭐가 달라진다고 거기다 quarter inch를 좀 껴주지. 그게 진짜 제일 제일 짜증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제일 큰 장점이 아까 얘기한 헤드폰을 연결했을 때 얘의 음질이 가장 큰 장점이면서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삼 점 오 파이를 해놨다는 것이 저는 다시 한번 뽑는 짜증나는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마지막 단점은 가격이에요. 예, 가격은 얘가 지금 사십팔만 팔천 원으로 인터넷에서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 정도 하는 거죠. 과연 이렇게 작은, 물론 기능, 음질 뭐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날지 모르지만 이 작은 장비에 오십만 원 정도를 한다고 한다면 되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이어폰으로 들으신다면 저는 비추해요.
이어폰을 들으시면서 이만한 돈을 투자해서 거기에 향상되는 소리를 얘가 느낄 수 있다고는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크게 느끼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급 헤드폰을 갖고 계신데 이 고급 헤드폰을 이동하면서 정말 난 잘 듣고 싶다 한다면 권장. 네, 충분히 그 디테일함을 잘 살려줄 수 있고 특히 저역의 반응을 아주 디테일하게 잘 표현할 수 있는 애기 때문에 권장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아주 고급 이어폰을 갖고 있어서 그 이어폰의 소리를 갖다가 더 좋게 만들 거라 기대해서 이거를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헤드폰에서 헤드폰에서는 차이를 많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음질이 좋아지지만, 이어폰 여러 가지를 제가 시도해봤지만 이어폰에서는 그렇게 크게 음질이 변한다고 느끼기 어렵다는 거죠. 저역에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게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지가 않아요. 예, 드라마틱한 변화, 특히 저역에서 보시려면 헤드폰을 반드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쿼터 인치 잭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거 그게 제일 불만이고, 그 다음에 이어폰을 드신다면 이 사십팔만 팔천 원, 오십만 원 정도 가까이 되는 이 금액이 아마도 부담스러운 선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이 뭐 헤드폰을 좋은 걸 갖고 계시고, 계시고 그러면서 이동하면서도 나는 헤드폰을 굉장히 잘 쓰고 싶다, 특히 카페 같은 데서 일하시면서 난 헤드폰을 통해서 좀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잠깐의 일을 하거나 숙제를 하거나 과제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저는 충분히 권장해 드릴 만해요. 특히 헤드폰이나, 아니, 핸드폰이나 안드로이드나 애플폰들을 갖고 다니면서 고품질의 오디오를 듣고 싶다, 헤드폰으로 할 경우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이 시간에도 정말로 우리 방재현님께서 보내주신 제품을 통해서 또 좋은 리뷰를 했는데 특별하게 그 우리 시청자 방재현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런 리뷰가 있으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조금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이론 또는 실습 여러 가지 궁금했던 점들, 음향에 대한 궁금했던 점들까지도 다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프리비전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 유익한 내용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